잠깐만. 안녕하세요. 오늘 생선 판매 안내입니다. 자, 말씀드리기 전에 이번 주는 물때가 조금을 뛰어서 안강망 생선 경매가 없어요. 다음 주에 안강망 생선 경매가 있어요. 뭐 참고적으로 지금 배들이 많이 그 그네 배들만 나가고 소형 배들은 그 어업을 하러 출항하지 않습니다. 좀 참고하시고, 먼저 자연산 민어예요. 육 점 오 킬로그램부터 오 점 오 킬로그램, 또 오 킬로그램, 사 점 팔, 사 점 사, 삼 점 팔까지 있습니다. 석장뜨기해서 보내드리니까 받으시면 바로 썰어 드시면 되고, 뼈다구 하고 껍닥은 다 보내드릴게. 껍닥은 유비께서 드시고 뼈는 매운탕이나 맑은탕으로 드십시오. 백육십 미리 참조기입니다. 지금 알 찬 것도 있고 안 찬 것도 있는데 대부분 알이 찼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백 퍼센트, 백, 예를 들어 백 마리 중에 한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 알이 찬 겁니다. 알 차, 알배기 처리해서 백 퍼센트 다 차는 게 아니에요. 자, 요것은 마리당 이십일에서 이십이 센티미터고요. 무게는 십오 점 육 킬로그램, 또 십오 점 오 킬로그램 그 사이로 보시면 돼요. 또 알 차 있죠. 알이면 되고, 딱 보면 누르면 깜깜합니다. 딱 잡혀져요. 알 있으면.